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이 권의 두 번째 시간이에요. 피아노 반주 완성 이 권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음, 오늘은 알베르티 베이스 좀 빠른, 빠른 펼침화음 곡이에요. 오늘은 빠르게 할 건데요. 사분의 사 박자 한 마디에 팔 분음표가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한 마디에 팔 분음표가 여덟 개. 이렇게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걸 좀 잘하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조금 연습을 해놓으시면 좋아요. 그죠? 그럼 한번 보세요. 자, 저, 아, 칠 번, 이십이 쪽. 아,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마음이 급할까요? 여러분들을 빨리 가르쳐드리고 싶은 이, 정말 이 성실한 마음에. <laughs> 자, 이십이 쪽. 자, 갑니다. 보세요. 저 푸른 숲에 새들 모여 결혼식을 한대요. 디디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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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라. 자, 아셨죠? 한마디에 팔 분음표가 여덟 개. 그러니까 팔 분음표 하나, 둘, 셋, 네 개, 요 한 세트, 또 한 번 하나, 요거 한 개가 더 하나, 이렇게 두 세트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오른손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미, 못 갖춘 마디예요. 사분의 사 박자 노래라서 한 마디 네 박이 들어가야 되는데 한 박밖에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때는 반주가 없습니다. 미, 솔, 미, 솔, 미, 파, 레, 파, 레, 미, 도, 솔, 미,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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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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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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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미, 파, 미, 레, 미, 레, 도. 어렵죠? 제가 너무 빨리 쳤나요? 음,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는 이 권이니까 이 정도는 이제 해야, 해내야 해요. 자, 천천히 할게요. 그 대신에 미, 자, 솔, 미, 솔, 미. 자, 그 다음 G. 파, 레, 파, 레. 자, C. 솔. 다시 G죠? 레, 솔. 자, 그리고 떼고 일로 오세요. 솔, 솔. 도, 도, 도. 레, 레, 파, 파, 미, 파, 미. 자, G. 그렇죠. 자, 여러분들, 어, 오른손만 해보세요. 왜냐면 이 끝에 D, D 이 부분이 좀 안 되시는 것 같아서 오른손만 제가, 아니, 저, 여러분들이 하시고 제가 왼손을 해드릴게요. 자, 오른손 들어갑니다. 솔, 미, 솔, 미, 파, 레, 파, 레, 미, 도, 솔, 미, 레, 솔, 솔, 디, 디, 솔, 도, 도, 미, 미, 레, 레, 레. 끝에 엔딩. 어우, 잘하셨어요. 제가 좀 빨리 쳤는데. 그러니까 지금 좀 빨리 막 너무 지금 막 힘드셨죠? 그냥 천천히 연습을 좀 하셔서 어, 연습을 해보세요. 어, 이거 혹시 끝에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저한테 꼭 올려주시고, 이렇게 조금 넘기시면 이 부분은 사실 좀 음, 연습 금방 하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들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러분들 충분히 우리 이 토끼쌤의 피아노 교실에 입문하신 모든 분들은 음, 다 가능하실 거라고 믿어요. 우리 C 코드가 이렇게 했잖아요. 이제 F 코드 배울게요. 그런데 십이 번에 한번 가보세요. 여름방학 십이 번. 여름방학에 가면 어, 사분의 이 박자 곡이에요. 그러니까 사분의 이 박자는 팔 분음표, 반주법 팔 분음표, 반주 팔 분음표 네 개가 네 개만 나와야 돼요. 푸른 산이가 한마디 들어와야 돼요. 푸른 산이 부른다 우리들을, 푸른 숲이 부른다 우리들을, 이렇게. 그죠? 아, 우리나라 동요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 강소천, 강소천 선생님이 지으신 건데, 아, 우리나라에 우리 친구들이 요즘에 동요를 잘 불러야 되는데 자꾸, 네, 아시죠? <laughs> 자, 푸른 산이 부른다. 같이 들어갈게요. 이거는 우리 친구들도 되게 쉽게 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들어가 볼게요. 시작. 솔, 솔, 미, 파, 솔, 미. 자, 오른손 올라갑니다. F, 시, 레, 솔. 자, 쉼표에서 손 떼고 랄라, 시, 도, 솔, 솔, 미, 솔, 파, 미. 자, G 손 한번 뗄게요. 레, 도, 레, 미, 파, 레. 여기서 손가락 번호 바꿀까요? 떼시고 솔, 라, 솔, 미, 솔, 레, 레, 미, 도. 자, 마지막 단 보세요. 도, 시, 라, 솔, 라, 솔, 미. 자, 그리고 좁혀요. 솔, 레, 레, 미, 도. 그죠? 미에서 솔로 좁혀서 오 번 갔어요. 자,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반주를 이렇게도 쳤잖아요. 여러분 밀집화음 생각나세요? 밀집화음. 그죠? 그 다음에 저번에 제가 혹시 음, 씨씨엠 반주 올리신 거 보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어요. 만약 이걸 씨씨엠 반주를 하듯이 이렇게 반주법, 음, 멜로디 없는 반주를 만든다 그러면 푸른 산이 부른다 우리들을 푸른 숲이 부른다 우리들을. 그죠? 이렇게 한 번씩만 이렇게 치시고 멜로디 없이 이렇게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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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도 연습하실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하시. 우리 푸른 산이 부른다. 제가 노래, 어, 제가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천천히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시작. 푸른 산이 부른다. 어, 잠깐만요. 지금 푸른 산이 부른다. 저 지금 한 바퀴 어떻게 되셨죠? 저 사분음표 두 개 들어갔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치시지 마세요. 지금 사분음표 두 개짜리 아니고 팔분음표 두 개짜리, 팔분음표 네 개짜리로 들어갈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제가 요즘 좀 정신이 없어요. 코로나잖아요. 요즘에 시기가 다 안 좋아서 그래요. <laughs> 자, 시작. 우리들을, 자, F 갑니다. 푸른 숲이 부른다. 자, 손 띄었다가 산딸기 따러 가자, 산으로 가자. 매미치 물러매고 숲으로 가자. 이번에 밀집으로 한 번만 더 할까요? 푸른 산이 부른다. 우리들을, 자, 아, 떼고, 떼고, 떼시고. 어, 여러분 너무 잘하셨어요. 오늘은 팔분음표를 네 개로 묶어서 이렇게 하는 반주법을 배웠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어, 좀 더 나아가서 이제 펼침화음으로 또 다시 반주하는 거 배울 거예요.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오 단계까지 우리 올라갑시다. 여러분 화이팅! 다음에 만나요.